긍정이 영상툰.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를 다니고 있는 여자입니다. 저는 저랑 친한 친구 두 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 이름을 유난이라고 합니다. 야, 나 아까 급식 먹었지?
응, 너 맛있다고 국에 밥 말아서 먹었지?
나 분명 밥 먹었는데 왜 이리 배고파지는 거야?
나도 그래. 지금 상황에선 라면 하나 딱 끓여서 먹고 싶다.
나는 떡볶이랑 오뎅에 순대, 그리고 오징어 튀김.
그거 좋지. 역시 뭘 안다. 돈만 있으면 뷔페 가면 좋을 텐데. 그치?
얘들아, 뭐하니? 우리 배고파서 학교 끝나고 뭐 먹을지 이야기 중이야. 학교 끝나고 뭐 먹으러 가게? 나도 갈래. 나 심심해. 그래, 같이 가자. 학교 끝나면 내가 아는 맛집에 가자. 여기 긍정분식 진짜 맛있어. 내가 떡볶이 진짜 좋아해서 많이 먹어봤는데 동네에서 여기가 제일 맛있어. 뭐야? 맛집이라던 곳이 여기야? 응, 여기 내가 제일 좋아해. 난 또 기대하고 왔는데 실망이다.
왜? 너 분식 안 좋아해? 난 분식 진짜 좋아하는데.
분식? 그런 거 잘 안 먹어. 순대는 좀 냄새가 심해서 못 먹겠어. 오바이트 나올 것 같아. 나 비위가 약하단 말이야. 으, 그래도 떡볶이랑 오뎅도 있고 튀김도 맛있어. 떡볶이? 떡볶이 그런 건 좀 서민 음식이잖아. 우리 부모님도 잘 안 드시고 나도 잘 안 먹어. 거의 살면서 먹어본 적 없어. 헐, 떡볶이를 안 먹어봤어? 대박, 충격이다. 이렇게 맛있는 걸?
이 가격에 이렇게 맛있는 떡볶이는 최고지. 배도 부르고 맛도 좋고.
그래, 저렴하고 가격이 싸니까 서민들이 먹기에 좋겠다. 난 서민 음식 잘 안 먹게 되네. 먹을 경험이 별로 없었어. 우와, 신기하다. 너는 부자인가 보다. 너네 집 잘 사는구나. 나중에 우리 집 구경시켜줄게. 나중에 놀러 와봐.
떡볶이랑 순대튀김, 오뎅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야, 진짜 맛있겠다. 유나나, 너도 좀 먹어봐. 안 먹어봤었다며. 먹어보면 맛있다고 생각할 거야. 냄새. 진짜 냄새부터 비위 약한 사람 힘들게 한다. 난 비위가 약해서. 후. 어우, 진짜 서민 음식 힘드네. 비위가 약한 건 이해하는데 왜 아까부터 계속 서민 음식이라면서 우리를 무시하는 기분이 드는 거지? 기분 탓인가?
정말 맛있다. 오물오물. 나도 떡볶이 진짜 좋아하는데 긍정분식 떡볶이 맛집이네.
그치 그치. 여기는 순대랑 오뎅을 떡볶이 국물 찍어서 먹어봐.
진짜 맛있어. 너네 진짜 서민 음식 잘 먹는다. 푸, 난 너가 분식 안 좋아하는지 모르고 여기 온 건데 너 먼저 들어갈래? 아니야, 그냥 있을래. 그럼 우리끼리 먹기 좀 미안한데 너도 좀 먹어볼래? 휴, 냄새가 좀 역하긴 하지만 그럼 떡볶이 안에 야채라도 줘볼래? 그거 파 줘봐. 이거? 알았어. 대파만 먹으려고? 떡볶이는 떡이 생명인데. 난 이런 서민 음식 잘 안 먹어봐서 도전이지. 한번 먹어볼까? 역시 간이 좀, <clears throat> 어때? 별로면 안 먹어도 괜찮아.
난 맛있기만 해. 맛집 알려줘서 고마워. <laughs>
<clears throat> 뭐 그냥 그렇네. 떡볶이라니까 떡도 하나 줘볼래? 처음으로 서민 음식 먹어보는 거니까 서민 코스프레 좀 해봐야겠다. 그래? 여기 떡도 먹어봐. 뭐 나쁘지 않네. 가끔 서민 음식도 먹어보니 괜찮네. 그냥 맛있다고 하지. 서민 음식이라고 자꾸 말해야 하나? 제가 좋아하는 맛집에 친구들과 함께 갔는데 유난히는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서민들이나 먹는 거라며 좀 비웃는 기분이 살짝 들었어요. 오, 학교 앞에 오랜만에 떡볶이 아저씨 오셨다.
오, 대박. 지나칠 수 없지. 가자, 가자.
휴, 뭐야. 학교 앞에서 냄새나게. 아, 짜증나네. 서민들이나 먹는 음식을 학교 앞에서 팔다니. 이건 아니지.
빨리 와, 유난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그래. 뭐 줄까?
저희 떡볶이 1인분이랑 순대 1인분 주세요.
허파랑 간 줄까?
네, 많이 주세요.
자, 여기 맛있게 먹어라.
그러고 보니 우리 저번에 허파랑 간을 못 먹었어.
나도 허파랑 간 진짜 좋아해. 순대 먹는 이유가 내장 먹으려고 먹어.
어우, 야, 얘들아. 너네 무슨 야만인이니? 내장내장거리니까 소름 끼친다. 이거 맛있어. 너 이거 안 먹어봤어? 당연하지. 이런 서민 음식을 내가 먹어봤을 리가 없잖아.
헐, 이거 안 먹어봤으면 진정한 순대를 못 느껴본 거야. 먹어봐.
아우, 저리 치워. 순대도 못 먹겠는데 내장을 내가 어떻게 먹겠니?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봐. 이거 내장을 떡볶이 소스에 푹 찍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자, 한 입만 먹어봐. 뭐, 서민 음식 치곤 괜찮네. 순대도 줘볼래?
맛있지? 자, 너도 젓가락 받아. 같이 먹자.
난 원래 서민 음식도 잘 안 먹지만 이렇게 길거리에서 서서 음식 먹는 건 정말 처음이다. 정말 내가 서민 코스프레 하는 기분이야. 유난히가 서민 서민 하도 서민이라고 해서 자다가 악몽 꿀 것 같아. 그냥 맛있게 먹지. 유난히는 떡볶이나 순대 분식을 처음 먹어본다며 냄새나고 비위가 약한 터라 먹기 힘들다더니 그래도 저희랑 같이 먹으니 좀 먹더라고요. 유난히가 좀 잘난 척이 심하긴 해요. 집안이 부자라 그렇다는데 부자여도 잘난 척 안 하는 부자도 있잖아요. 유난히는 좀 잘난 척이 심하고 서민 음식이라며 저희를 가끔 비웃기도 했어요. 너네 오늘 학교 끝나고 뭐 할 거야? 나는 오늘 엄마가 집에 일찍 오라고 하셨어.
나도 오늘 일찍 집에 들어오라고 하셔서 바로 집으로 가야 할 것 같아.
그래?
너네 둘 다 바로 집으로 간다는 거야? 응, 왜? 아니야. 얘들아, 나 먼저 갈게. 어, 잘 가.
나도 오늘 빨리 가야 해. 내일 보자. 바이.
여보세요? 딸, 집에 오는 길이야? 응, 엄마가 오늘 빨리 오라고 해서 어디 안 가고 바로 가고 있어. 오는 길에 긍정분식에서 떡볶이 1인분만 포장해서 와줄래? 알았어, 엄마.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떡볶이 1인분만 포장해주세요. 어? 유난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설마 유난이? 에이, 말도 안 돼. 아니겠지. 유난이가 떡볶이 서민 음식이라고 별로 안 좋아한다고 했는데. 저기 혹시 유난이? 어? 어? 너 집으로 바로 가야 한다며? 나는 집으로 바로 가는데 엄마가 떡볶이 1인분만 포장해서 오라고 해서 포장해서 가려고 해 들렸지. 넌 여기서 혼자 뭐해? 너 떡볶이 안 좋아한다고 그랬잖아.
여기 순대 오빠랑 내장도 나왔습니다.
뭐야, 너 순대 내장도 시켰어? 너 이거 비상해서 못 먹겠다며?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 너가 소개해준 맛집이 너무 맛있어서 자꾸 생각나서 아, 널 몰래 왔어! 그때 유난이가 당황해서 얼굴 표정이 정말 웃겼어요. 서민 음식이라며 떡볶이랑 순대를 무시했지만 결국 제가 소개해준 맛집에 맛들려서 유난이는 혼자서 또 와서 먹고 있던 거예요. 그냥 저희랑 같이 가자고 하고 맛있다고 하면 되는데 굳이 숨기고 혼자서 먹으러 왔다가 저한테 딱 걸린 거죠. 그 이후론 유난이랑 저랑 친구들은 떡볶이집에 자주 먹고 있고 서민 음식이라며 그런 말도 안 하고요. 여러분도 떡볶이나 분식류 좋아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 여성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꿈이 가수였어요. 인기 아이돌이 되고 싶었죠.
뭐해?
나 긍정 아이돌 오빠들 스티커 공책에 붙이고 있어.
나도 한 장만 줘. 내 공책에 붙일 거야.
자, 여기. 이번에 긍정 아이돌 오빠들 콘서트 하면 가고 싶다.
맞아, 진짜 가고 싶어. 근데 인기가 많아서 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표 금방 매진되잖아.
휴, 그러게 가보고 싶은데. 긍정 아이돌 오빠들 콘서트 티켓 때문에 그러니?
응, 구하기 힘들잖아.
우리 아빠는 연예인이라서 난 쉽게 구할 수 있는데. 부럽지? 우와, 정말? 부럽다. 나도 같이 가고 싶다. 저는 긍정 아이돌 오빠들을 보며 가수 아이돌의 꿈을 키워왔었고 콘서트 티켓을 구하고 싶은데 구하기 힘들었어요.
헐, 너희 아빠 연예인이야? 누군데?
우리 아빠? 킹왕짱 긍정이 라고 알아? 와, 너희 아버지 유명하시다. 너는 콘서트 티켓도 금방 구할 수 있고 부럽네. 우리 아빠는 유명해서 못하는 거 없어. 모든 연예인들 다 만날 수 있어. 친구 중에 유명한 연예인 딸이 있었어요.
이번에 아이돌 오디션이 있어서 가보려고. 근데 너무 떨려. 경쟁률도 엄청 세.
걱정하지 마. 넌 잘할 수 있을 거야.
고마워. 응원해줘서. 휴, 긴장된다. 너 아이돌 오디션 보니? 응, 나 아이돌 꿈이라서. 그렇구나. 나는 이번 주 주말에 우리 아빠랑 아이돌이랑 식사하는데. 아, 그래? 부럽다. 경쟁률 강한데 뭐 해도 될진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봐. 나는 다음 주엔 우리 아빠 예능 감독님들도 식사하거든. 그래? 너 대단하고 부럽다. 솔직히 유명한 연예인을 아빠로 둔 그 친구가 부러웠어요. 그 친구는 자랑도 심하긴 했지만 부러운 건 부러운 거였죠. 사랑해요, 꿈순이 꿈돌이. 사랑해요. 감동적인 음색이네요. 잘 들었어요. 저는 운이 좋게 오디션에 합격이 되었어요. 유명한 회사는 아니었지만 저는 합격이 되었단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했고 꿈을 갖고 열심히 노력하면 꼭 인기 아이돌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 방과 후엔 소속사 연습생으로 열심히 노래, 춤 등 연습하고 노력했어요. 그렇게 2년이 흐르고 저는 성인이 되었어요. 여보세요?
여기 부정 가라오케로 와.
네? 거긴 왜요?
아, 오라면 와 글쎄. 너 데뷔시킬지 말지 의논하고 앨범 낼지 말지 의논하려고 부르는 거야.
부르셨어요?
아이, 왜 이리 늦게 왔어? 한참 기다렸잖아.
죄송합니다. 제가 차가 없어서 버스 타고 와서요.
아이, 뭐야. 차도 없어? 차 갖고 싶어? 어? 차 갖고 돈 벌고 그러려면 돈 많이 벌어야겠네. 여기 이리 앉아. 왜 이리 옷을 꽁꽁 껴입고 왔어? 덥겠다. 좀 편하게 입어.
저 앨범에 대해 이야기 나누자고 해서 왔는데요.
앨범? 그래. 그 앨범 누가 내줄 수 있을 것 같아?
사장님이요.
그래. 내가 해줄 수 있는 거야. 그럼 나한테 잘 보여야겠지? 아, 목마르네. 술잔이 비었잖아. 뭐하냐, 술 안 따르고.
네? 제가요?
그럼 누가 따르냐? 술은 여자가 따라야 제맛이지.
앨범 내주겠다고 한 게 술 따르라고 한 거였어? 앨범에 대해선 이야기도 안 하잖아. 그래도 술 따르면 앨범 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 잘한다, 잘해. 크, 인기 아이돌 되고 싶으면 이렇게 해야지.
그래, 이번만 술 따르고 앨범만 나오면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참자. 이번만 참아보자.
아이쿠, 왜 이렇게 덥냐? 아, 술도 취하고 근처 모텔 가서 자야 되나? 그나저나 연습하느라 힘들지? 내가 근육 좀 풀어줄까? 근육 뭉친 것 같아 보여.
아니요, 괜찮습니다.
너 앨범 안 내고 싶어? 평생 연습생으로 살래? 나한테 잘 보여서 앨범 내고 싶어하는 애들이 줄을 섰어, 알아? 넌 뒤에 백도 없으면서 튕겨봤자 네가 아이돌 할 수 있을 것 같아? 시키는 대로 하라면 해야지.
저 이렇게 앨범 내고 싶지 않아요.
엄마. 저는 그렇게 오랜 기간 연습해온 소속사 연습생을 포기했어요. 휴, 정말 부모님이 유명한 연예인이니까 저렇게 쉽게 TV에도 나오네. 고등학교 때 유명한 연예인을 부모로 둔 친구는 TV에 잘 나오더라고요. 저는 지금 아이돌 꿈을 포기했지만 제 인생이 망하거나 우울하진 않아요. 저는 또 다른 꿈을 갖고 살아가고 있어요. 긍정이 툰을 보면서 아이돌 꿈을 가진 분들이 많던데 다들 유명 아이돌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차가운 현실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길 바래요.
여러분, 지금 당장 꿈이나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좌절하지 마시고 여러분에겐 또 다른 좋은 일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